이 죽음의 땅에 다시.
후방 지원 대 무슨 일이죠?
대장님, 주변 언덕에서 자치령이 아직 회수하지 않은 연합군 차량 몇 대를 확인했습니다.
코브라잖아. 이야, 이게 실전에 쓰인 줄은 몰랐는데. 코브라에 레일건이 있으면 열차 멈추는 게 훨씬 쉬울 거야. 우리 군수공장 네트워크로 설계도를 전송하겠네.
주위에 쓸만한 차량이 또 있을지 모릅니다. 그냥 지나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음, 예, 알았다고요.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목표물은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예.
좌표 잘 들립니다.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사이클론 이.
완벽했습니다, 대장님. 열차에서 나온 자원으로 유닛을 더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여기엔 광물지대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열차에서 회수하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잘 들립니다. 오, 금방 도착합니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심해, 지미. 자치령 놈들이 열차에 후송 병력을 붙이기 시작했어.
전속력으로 위치로 이동. 여기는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새 좌표 설정 중. 사이클론 이동 중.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저 좀 구해주십시오.
계속하세요.
잘 들립니다.
에이, 깜짝이야. 예. 음.
알려주셔야죠, 예?
대장님, 자치령의 무선 통신량이 늘어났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할 모양입니다. 대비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과 마주쳤습니다.
남쪽 터널에서 열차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대장님, 연합의 코브라를 전부 찾은 듯합니다. 열차를 상대하기 훨씬 쉬워지겠는데요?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네. 저를 구해주십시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탄광핵 가동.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아, 예. 음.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대장님, 다수의 불곰으로 구성된 자치령 기동타격대가 선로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놈들이 있는 위치에 붉은 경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교전은 피하십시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이 뭔 짓을 했는진 몰라도 열차 속도가 빨라졌어. 따라잡으려면 코브라가 필요할 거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저 좀 구해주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이어의 복수를 위하여.
저 좀 구해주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공격받고 있다.
우리의 시간 추방자에게 안식이란 없다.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 왠지 몰라도 이제 열차 속도를 높일 수가 없나 본데. 고위 병력은 더 많이 붙었으니 조심하라고.
업그레이드 완료.
대장님, 잔해 안에서 전기 신호가 감지됩니다.